네, 안녕하세요. 하늘입니다. 오늘은 저의 생일은 아니지만 언니 때문은 아니고 언니가 바빠가지고 오늘 생일 파티를 하기로 했어요. 제 생일 파티요. 그래가지고 선물을 사줬는데 제가 아까 막 고르다가 이거를 한번 사보고 싶어가지고 만들려고요. 원래 제 생일을 공개할까요? 말까요? 할까요? 말까요? 공개할게요. 제 생일은 다음 주 화요일 4월 5일입니다. 식목일이죠. 네, 뭐를 만들 거냐면 선물로 엔젤이 여기 액세서리라고 써져 있어요. 액세서리 만들기 칼라젤. 무슨 색깔이 있냐면 진분홍, 분홍, 노랑, 연두, 하늘 즉 5가지가 있고요. 여기 보관함도 있어요. 내가 만든 액세서리를 보관함에 정리해요. <clears throat> 자, 엄청 예쁘게 많이 있고요. 뒷면에는 뭐뭐가 있는지 보여드려줘요. 자, 이렇게 세워놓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내용물, 투명 보석함 하나 있고요. 반짝이 칼라젤 5개, 사용 전 펜 촉을 여러 패드를 제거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런 데다가 넣는 건가 봐요. 이거 젤을 많이 있죠? 은색 펜던트 17가지, 펜던트용 볼체인 9가지, 팔찌용 볼체인 1가지, 목걸이용 볼체인 1가지. 네, 여기 스티커도 있어요. 스티커는 적지만, 죄송합니다. 스티커는 적지만 진짜 많아요. 4개? 4가지밖에 없. 예쁘네요. 아, 이런 거는 잘 보시면 여기 뭔가가 있어요.
잘 보시면 여기 뭔가가 있잖아요. 여기 손이 너무 크게 보이죠? 작게. 여기 뭔가가 있잖아요. 이런 거는 막 이런 데다가 붙이는 거래요. 이 하트 모양을 이런 데다 붙이는 거래요. 여기 보석도 있네요. 파랑 비즈 5개, 그 다음에 분홍 비즈 5개, 5개씩 있네요. 잠시만요. 사진과 내용물은 다소 차이가 날 수 있으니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칼 갖고 올게요. 왜냐면 이거 뜯는 게 귀찮아요. 손으로 뜯는 게. 칼 갖고 올게요. 잠시만요. 네, 칼을 갖고 왔습니다. 이 정도만 뜯을게요. 자, 여기 테이프가 여기 2개, 여기는 하나인가 그랬는데 일단은 걸리는 대로 이렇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뜯었고 여기도 뜯을게요. 네, 다 뜯었습니다. 이제 진짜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무슨 뭐를 보내는 건가 봐요. 무슨 퀴즈 같은 게 있는 거 같겠죠. 여기도 <clears throat> 네, 이런 건 필요 없고요. 자, 여기 보관함 먼저 뜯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조금 이상하게 됐어도. 칸이 다 있네요. 좀 넓어요. 그래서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석 이런 건 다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통은 냅두고 칼을 다시 써야 되나요? 네, 닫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그 스티커군요. 스티커를 일단 냅두고요. 아, 이게 젤이었구나. 자, 이게 젤이었어. 진분홍, 분홍, 노랑, 초록, 연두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초록, 파랑이 있고요. <clears throat> 3시간? 칼라젤은 상온에서 3시간 이상 말려주세요. 네, 3시간이나 말려야 된대요. 아, 여기 틀이 다 있네요. 이건 무슨 보석 같기도 한데. 얘도 틀 같은 것 같은데요? 저 아까 처음엔 스티커인 줄 알았어. 여기 엔젤이 모양 스티커 붙이는 거. 별 모양도 큰 게 있고요. 예쁘네? 저 이거 하는 방법을 몰라서요. 꽤 예쁘네요. 아, 이런 것도 있어. 이거 무슨 글라스테코에서 그거 나왔었잖아. 글라스테코에서. 이렇게 하트. 아, 어지러워요. 갑자기. 네? 아, 여기. 아, 이건 줄고리예요. 고리예요. 이거 막 거는 거. 다 거는 구멍이 나와 있어. 이게 보석인가 봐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다 5개씩. 제가 핸드폰이 안 좋아서 멈출 수가 없어요. 막 여러분들 방송 찍을 때 뭐뭐 하고 올게요 막 이러잖아요. 근데 제 거는 엄청 옛날 거라서 그럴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시간이 많이 지나면 2편을 만들어서 할 거예요.
연기형 있고 45에 어?
그러니까 그 점을 양해 부탁드린다는 말입니다.
그 내가 47만 원, 40만 원, 80만 원 더 안 거야. 어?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를 모르는데 어떻게 만드는지 아세요, 여러분?
내가 공부할 때 좀 약 사고 또
이거 어떡하지? 설명서 같은 거 없나?
좀
봐야겠어요, 아무래도.
그다음에 우유 이것도 우유 봐야 되고 그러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상황 때문에 갖고 있어야 되잖아. 그 정도는. 어? 그렇게 한다고. 안경까지 하려면 해, 그냥.
어머나.
80만 원 넣을 테니까 안경까지 하려면 해.
엔젤이의 칼라젤 비법.
어떻게 할래? 안경 할래? 응?
칼라젤이 선 밖으로 넘칠 때 면봉이나 휴지로 뾰족하게 말아서 닦으면 더 예쁘게 완성할 수 있어요.
80만 원 한다. 응?
어떡하죠? 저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랐는데. 아, 이렇게 하면 그냥 이 구멍에 칼라젤을 넣어주시면 된대요. 면봉 갖고 올게요.
예, 대원파크포즈 201호인데요. 뭐 좀 하나 부탁드리려고요. 아, 지금 은행 가기도 그렇고 좀, 뭐, 1,000원짜리가 좀 한 10장 정도 필요한데, 뭐 같이 좀 있으면 갖다 주실 수 있어요? 1,000원짜리 없어요? 아, 뭐, 5,000원짜리도 안 돼요? 1만 원만 좀. 예, 예, 그렇게 해주세요. 예.
네, 드디어 갖고 왔습니다. 면봉 4개. 최대한 많은 거예요. 우리 집에 면봉이 벌써 없어졌네요. 일단은 이거 거울도 되겠네요. 일단은 저는 뭐를 만들까요? 일단 쓸데없는 거를, 못생긴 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쓸데없는 거예요.
껴주지 않을까? 진짜?
이건 예쁘지도 않고 그냥 구멍에다만 넣는 거예요. 아, 그러면 한쪽에다가 다 놓고 그 다음에 다 3시간을 다 말리고 여기다가 놓는 거네. 아, 힘들겠네요. 다른 것도 다 그래요? 어머나, 어떡하지? 뭐 2편 만들어서 하시면 되죠. 다 시간이 13분이 돼가지고 방송 올리는 게 안 될 수가 있으니까 2편을 만들어서 칼라제를 다 넣고 오겠습니다. 2편을 만들어서 2편에서 만나요. 안녕.